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의 쉽고 간단하게 핵심 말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이뮤터블엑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뮤터블엑스 3,400원대 이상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하락 조정 주고 있거든요. 뭐 전체 시장에 좀 조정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미터블렉스도 동일하게 좀 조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2,520원이 갈때잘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라인 이후에는 추가적인 펌핑 무조건 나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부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많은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주말에 비교적 안정세를 유지하며 다지게 하는 모습 보였지만, 레스케일이 그 비트코인 하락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레스케일은 그 그동안 기관 투자자들을 대신해 비트코인을 매입하던 신탁 상품을 판매해오다 이번에 현물 ETF로 전환했는데, 이전에 사들였던 비트코인을 현재 가격보다 현재 낮은 가격으로 물량을 대거 쏟아내면서 하방 압력을 더욱 키워갔다라고 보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파산한 아마폐 거래소 에프텍스는 지난 11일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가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 2200만 주의 GBTC 주식을 매도함으로써 보유하고 있던 GBTC를 거의 처분하면서 하방 압력을 더욱 키워갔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론상 에프텍스 소위의 GBTC 주식 매도가 거의 완료됐기 때문에 향후 GBTC에 대한 매도 압력은 약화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현물 ETF 이슈로 인한 매도 압제는 거의 다 소멸되었다라고 보여지면서 숨고르기 이후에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펌핑을 준비하는 과정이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왜 상승을 해 주는 것이 중요하냐 하면 알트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심리적 상승 추세가 유효해야만 동반 상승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흐름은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수치가 60%에서 70%대로 유지해줘야지만 알트들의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통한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반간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만 인생 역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정보라든가 흐름을 알고 지지와 저항구함만 잘 지켜주면서 맥점을 잡는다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갖고 갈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게 지금도 거의 비슷하게 상장이 이루어지고 있겠지만 2021년도 한창 비트코인이 1억을 간다며 8천만원을 달리던 시점에 제가 직간접적으로 보고 들은 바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을 만들고 발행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50억에서 100억 가까이가 소요가 되고 그 당시 국내 거래소를 상장시키기 위해 소요되는 비용이 50억에서 100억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도 에피텍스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지금은 돈만 있다고 상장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장 실질 심사를 통해서 상장시켜 주고 있고 보통 코인 상장을 하고 핸드링하는 여러 라인들이 있지만 그 당시 재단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세력 라인은 주식 세력들이 주류를 이끌었고 거기에는 건설사, 보험사, 병원 관계자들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재료가 중요하지 않은 코인 시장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 드렸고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 드렸습니다 즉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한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 코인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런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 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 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시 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냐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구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 는 겁니다 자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1월달 아직 시작도 안한 무료천주도 소개 드릴 건데요 이 시점에 강한 펌핑으로 물량 테스트를 두 번이나 거치고 난 이후에 거래량 없이 가격 하락만 찍힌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이고요. 현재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어마무시한 가격 펌핑을 시킬 것으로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으로라도 한 번쯤 잡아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계속 수익이 나신다 라고 하면 그땐 기존에 물려있는 코인들 한 번에 정리하시고 제가 드리는 코인으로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종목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추천 종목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셔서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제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렇게 꼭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